살롬, 남미 아르헨티나 두란노 신학교 학장 황연규 목사입니다. 아르헨티나에 코로나가 들어와서 십 개월 동안 예배를 드리지 못한 상황 가운데 교회들이 많이 죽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두란노 신학교에서 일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목회자 금식 기도회를 하고자 합니다. 다시 한번 성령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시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에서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는 그런 아르헨티나가 되게 하기를 위해 기도하고, 오늘의 기도 제목은 이 아르헨티나의 기드온의 삼백 기도하는 용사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신학교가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기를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아멘.